사헌부하고 사간원, 대간이라고 하는 곳에서 대신들을 향해서 엄청난 많은 탄핵을 했었습니다. 이제 그 탄핵은 심지어는 풍문 탄핵이라고 해서 소문에 따라서 저 사람의 잘잘못을 가리기도 했는데요. 탄핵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일정하게 지금의 직무를 멈추는 것에서 비롯됩니다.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죄가 있는지 벌을 줄 만한지를 따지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탄핵 자체가 관료들에게는 경계할 수 있는 바탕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무엇보다도 탄핵의 주체가 중하위 관료라는 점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고급 관리, 국정을 책임지고 있었던 재상급에 대한 견제장치로서 작동을 했다는 점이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탄핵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바로 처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탄핵을 했는데 죄가 없으면은 일단 직무정지에서 풀려나고 다시 복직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탄핵을 통해서 정치의 긴장감 그리고 권력의 집중 현상을 막을 수 있다는 점에서 조선이 몇백 년 동안 정치 체제를 유지할 수 있었던 바탕이 여기에 하나가 있지 않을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